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티비를 찾아오신 여러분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신학진단, 바르트는 부활을 어떻게 이해하는가? 부활의 역사성이라는 제목 아래 오늘도 신학진단을 해봅니다. 어, 제 얼굴을 오늘 흑백으로 한번 처리해 보았습니다. 어, 바르트의 얼굴도 대부분 흑백으로 나오, 나오기 때문에 약 백 년 전, 천구백 년 초니까 백 년 이전의 모습으로 한번 저도 저의 모습이 어땠을까 생각하며 한번 중절모도 과거에 어, 옛날 분이 많이 쓰셨죠. 그래서 오늘 흑백 모습으로 저 앞에, 여러분 앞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이틀 전에 제가 바르트는 부활을 부인하는가라는 영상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설명드렸듯이 바르트를 비판하는 학자들이 많은 가운데 특히 바르트를 아주 악의적으로 혹은 정말 부당하게 왜곡하여 어, 비판하는 분들이 들어있는데, 제가 최근에 발견한 두 동영상에서 바로 그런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기독교 이단 검증센터라는 곳과 갓소리 개혁신앙이라는 곳에서 동일하게 예수의 부활을 바르트가 부인했다라는 이유로 이단이다, 이단이다 막 이렇게 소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그들의 판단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제가 영상으로 제작하여 보내드렸죠. 에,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이 두 유튜브는 에, 뭐 다른 이유도 들이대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로서 바르트가 예수 부활의 역사성을 부인했다면서 이런 문장을 올렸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이 역사적으로 발생하였다는 사실에 대해 아무런 증거도 없고 어떤 증거가 있을 수도 없고 있을 수도 안 된다는 사실이 명백하다. 그러면서 칼바르트의 교회 교의학 중이라고 애매한 출처를 알 수 없는 모호한 말로 근거를 들이대었는데요. 그 다른 이제 또 하나의 유튜브는 완전히 동일한 문장인데 단지 차이가 있다면 위에는 사실에 대해, 내 밑에서는 사실에 대해서라고 서만 하나 넣어서 다를 뿐이지 완전히 동일한 문장인데요. 에, 먼저 누가 소개한 음, 내용을 나중에 유튜버가 그대로 베껴 넣었다고 볼 수도 있, 있거나 어떤 동일한 에, 어떤 누가 처음 이 내용을 발췌하거나 소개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런 문장을 발췌했다면 대부분 신학 교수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분의 문장에서, 그분의 논문에서 이 문장을 그대로 앞뒤 맥락을 다 거두절미하고 이 문장을 뽑았던 것 같은데, 다행히 이, 이 두 번째 유튜버는 출처를, 근거 문헌을 정확하게 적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에 출판한 그의 저서 교회교의학 Church Dogmatic 제사 권 일 장 삼백삼십오 쪽이라고 그렇게 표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감스럽게 교회교의학 영어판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혹시 독일어판이 아닌가 하고 독일어판을 정확하게 삼백삼십오 쪽 사 권의 일 권, 일 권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일 권 삼백삼십오 쪽을 찾아보았는데 어, 동일한 문장, 어, 비슷한 문장을 찾을 수 없었지만 여기서 바르트도 부활을 말하고 있었고, 여기서도 바르트는 결코 부활의 역사성을 부인하지 않으며 오히려 더 강력하게 설명하고 있음을 보아서 이 두 주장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했죠. 그래도 이 두 유튜버가 제시한, 뭐 특히 한 유튜버가 정확하게 제시한 영어 문헌을 제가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부천에 사는 제자 김동준 군에게 서울신대 도서관에 가서 이 책을 찾아서 복사해서 나한테 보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몇 시간 후에 다행히 고맙게도 강창우 목사님께서 이 출처를 정확하게 찾아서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셨어요. 서울 장신에서 교회론을 강의할 때, 제가 유학을 마치고 강의할 때 제 강의 교회론을 들으셨다면서 이분이 이, 이 영상을 듣고 제가 찾지 못했던 영어 문헌을 찾으셔서 정확하게 본문을 제게 보내주셔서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이 자리에 다시 강창우 목사님께 뜨거운 진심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강창우 목사님도 어, 영어 문헌을 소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출처가 독일어 교회 교의학이 어디인지 페이지까지 알려주셨더군요. 굉장히 학문을 사랑하시는 목사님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본문, 영어 본문과 독일어 본문을 나란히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제가 보니까 여기 다 읽어드릴 필요는 없겠습니다. 번역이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빼먹거나 더 추가한 것은 없습니다. 단 어, 언어의 차이 때문에 표현이 조금 다를 뿐이죠. 어, 거의 정확하게 일치하는 본문이라고 보았습니다. 독일어를 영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뜻이 모호해지거나 가끔 빼먹거나 오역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본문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 다행히 생각했습니다. 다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단지 제 아, 중간에 제가 에, 색깔을 달리 표현한 그 보라색에는 조금 이제 번역상의 차이는 있었습니다. 저 위에 이제 burst through 하라는 말과 독일의 sprengen 일이 있는데요. sprengen은 폭파하다, 파괴하다는 뜻이고 영어도 burst through도 그런 뜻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im Sinne heutige historischer Wissenschaft so zu nennende, 요 역사적 학문, 오늘날 역사적 학문의 의미에서 의미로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이라고 독일어 문장이 밑에 옆에 영어에서는 proof, 증명, that is 어떤 것이냐, according to the terminology of modern historical scholarship, 현대 역사적 scholarship, 뭐 학문 세계, 학문의 용어에 따르면이라고 해서 여기는 terminology라고 했고요. 바르트는 terminol, Terminologie라고 독일어 말이 있지만 Sinn 그런 의미에서 아마 according to the meaning라고 번역했어야 옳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영어 번역이 틀렸다고 볼 수 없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다시 독일어 본문을 근거로 해요. 이렇게 번역해 보았습니다. 신약 성서 자체가 이 사건의 특징, 특징을 그리고는 이제 슬래시가 있습니다. 앞뒤로 공간 안에서 그리고 시간 안에서 일어난 뒤에 역사, 역사를 꾸밉니다. 역사. 그리고 일어났다고 확인, 확정, 어, 확정할 수 있는 역사를 파괴. 아까 제가 독일말로 sprengen 했는데 이렇게 썼죠. 영어로 burst through. 파괴하는 특징. 신약 성서가 이 사건의 특징을 어, 공간 안에서 시간 안에서 일어났고 일어났다고 확인하는 그런 역사를 역사를 파괴한다는 말이 좀 어색하죠. 역사 이해, 역사관을 파괴하는, 무너뜨리는 특징을 신약 성서 자체가 숨길 줄 몰랐고 분명히 숨기려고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오인되어서는 안 된다. 독일말로 verkennen, 잘못 인식해서는 안 된다. 잘못 곡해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고 한글, 한글에서는 명백히 이런 말을 썼습니다. 명백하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이 사건의 발생에 대한, 이 사건의 발생, 독일말로 geschehen sein, 이미 일어났음입니다. 이 사건이 일어났음에 대한 괄호가 있어요. 예, 괄호를 이제 말하면 오늘의 역사학의 의미에서, 오늘날의 역사적 학문의 의미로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증거, 오늘 역사학이 증거라고 말하는 그런 증거는 신약성서 안에서 혹은 신학의 역사에서 제시되지 않으며, 바르트가 제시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지금까지 제시되지 않으며 제시될 수 없었고, 수동태인데요. 없었다는 것입니다.
에, 바르트가 제시하지 않겠거나 제시할 수 없었다가 아니라 수동태로 어, 물론 바르트를 포함하여 이런 증거는 이런 역사적 오늘날 역사학이 의미하는 그런 의미의 역사에 관한 증명, 증거는 제시되지 않았고 지금까지 제시될 수 없었고, 또 요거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바르트의 분명한 표현입니다. 분명히 제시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 영어의 ought to 뭐 이렇게 나오고 독일 말에는 sollte라고 나오는데 원래 sollte는 sollen, sollen의 그 과거형이고 어, 접속법 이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soll 하면 되는데요. solte라고 하면요, 과거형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이제 접속법 이식으로 쓸 때는 겸손, 자기 표현을 부드럽게 에, 설명할 때도 solte라고 합니다. 분명히 제시되어서는 안 되리라, 제시되어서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정도로 백 퍼센트 확인이라기보다는 조금 겸손한 뜻으로 표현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독일의 원래 번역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두 유튜버의 번역과 저의 번역을 한번 정확하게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무엇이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분명히 아시다시피 이 두 유튜버는 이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오늘의 역사의 의미에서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이 말을 쏙 빼어버리고 에, 이 사건의 역사를 파괴한다라고 하거나 혹은 이 역사에 관한 증거는 없다, 제시될 수 없다, 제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바르트 자신의 입에서 이런 말을 입에 올려가지고 바르트가 부활의 역사성을 부인했다라고 그렇게 왜곡 오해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도 판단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에, 그 삼백십칠 쪽 그, 그 부분만이 아니라 조금 뒤에 있는 문장을 좀 더 바르트의 견해를 살펴보기 위하여 한 문장을 더 살펴보았습니다. 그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죽음은 그 예수의 죽음입니다. 역사적 사건, 이 히스토리, 에, 영어는 이제 히스토리 하면 하나의 그냥 역사적 사건, 사실로서의 역사를 말하지만 여기 한 유튜버가 갓소리 개혁신앙인가요? 이걸 뭐, 에, 누구한테 처음 이 부분을 그 배웠다 그랬죠? 그 누가 그 얘기를 했다, 슈바이처가 그랬다고 그랬나요? 히스토리와 Geschichte로 구분했다. 자유주의 신학자로부터 바르트가 이 구분을 해가지고 자기를 에, 에, 표현했기 때문에 바르트를 자유주의 신학자다라고 말하는데 이 출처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히스토리와 Geschichte를 누가 처음부터 썼는지 저도 정확하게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이 구분이 곧 자유주의 신학의 <laughs> 하나의 관행처럼 주장처럼 표현하는 건 정말 잘못된 표현입니다.
여하튼 히스토리란 말은 일반 역사적인 학문에서 쓰는 우리 인간이 역사라고 부르는 그런 역사를 말합니다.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인간이 검증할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고 또 반복하여 일어난다고 어, 보는 그런 역사적 사건을 말합니다. 어쨌든 예수의 죽음은 실제적으로 인간의 역사적인 의미에서도 역사적 사건으로 파악할 수 있지만 예수의 부활은 동일한 의미에서 역사적 사건으로 파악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문장을 보면 어? 바르트는 부활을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고 또 어, 부인하는구나 하고 착각할 수 있는데요. 그 뒷문장을 보십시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의 히스토리가 아니라 Geschichte라는 의미에서 바르트는 이 부활의 역사성을 강력히 설명합니다. 그렇다고 그러나 부활 사건이 역사적 사건으로서 분명히 파악될 수 없다는 이유로 없기 때문에 부활 사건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석하거나 부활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방법으로 공간 안에서 시간 안에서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석하거나 끝으로 부활 사건이 단지 신앙 안에서만 일어났거나, 이건 불트만의 주장을 옮긴 것 같습니다. 부활은 실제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예수의 제자의 신앙으로 부활했다. 신앙 속에서 예수는 부활했다. 이런 불트만의 표현을 여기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 비슷한 표현이지만 비슷한 문장을 다시 씁니다. 오직 신앙의 근거 설정과 형성의 형태로만 일어났다고 파악한다면 이것도 역시 역시 부활은 하나의 신앙의 부활이고 신앙 속에서 일어난 것이지 실제적인 어, 역사적 사건이 아니다라고 파악하는 것은 신약 성서의 모든 메시지를 근본적으로 오해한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비록 오늘날 히스토리라는 의미에서 예수의 부활을 그렇게 역사적 사건이라고 이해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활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거나 예수의 죽음과 같은 방식으로 공간과 시간 안에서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하거나 단순히 예수 제자들의 신앙 안에서만 일어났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바르트는 여기서 분명히 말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역사, 아, 제가 참 갑자기 페이지를 넘기면서 전혀 다른 내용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왜 갑자기 몰트만이 나오냐 하면요. 에, 오늘날 역사학의 의미에서 말하는 역사 증거가 뭐냐, 오늘날의 역사학은 역사를 이해하는 방식이 뭐냐를 설명할 때 제가 제 나름대로 뭐 설명할 수 있겠지만 몰트만이 가장 잘 설명하고 있다고 보아서 마침 제가 번역했던 희망의 신학에서 이 부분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물론 이 내용은 몰트만이 바르트의 주장을 뒷받침하고 변호하려고 쓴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 몰트만도 바르트와 똑같이 현대 일반의 역사학의 범주로 부활을 이해할 수 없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일으키신 사건으로 이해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오늘날 역사학적인 의미에서의 역사 이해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그런 잣대로 예수의 부활을 이해할 수 없다는 몰트만의 주장은 앞에서 설명한 바르트의 주장과 대동합니다. 몰트만은 현대 역사학의 특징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제가 읽겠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역사적인 것, 역사적으로 가능한 것, 역사적 개연성이 있는 것의 개념은 예수의 부활에 대한 경험과는 다른 역사 경험을 통해 발전되어 왔다. 즉 그것은 계몽주의 이래 인간이 역사를 계산할 수 있고 만들 수 있다는 경험을 통해 발전되어 왔다. 제자들과 유대인들 간에 전개되었던 논쟁의 주제는 하나님이 자신의 약속에 따라서 예수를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셨는가, 혹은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에 따라서 예수를 일으키시지 않았을 수도 있는가였다. 하지만 현대의 논쟁은, 현대의 역사학은요, 부활이 역사적으로 가능한가라는 질문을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다. 자주 지적되었듯이 역사적인 것이라는 이 개념을 형성해온 역사 경험은 현대에 이르러 인간 중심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다. 여기서 역사란 곧 인간의 역사를 의미하며 역사의 본래적인 주체는 형이상학적이고 가정적인 의미에서, 이 말은 조금 어려운 말입니다만은 역사의 본래적인 주체는 인간이다. 그렇다면 이런 전제 아래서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셨다는 발언은 역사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되며, 이건 바르트가 어, 앞에서 예수의 부활을 오늘날의 역사의 의미에서 볼 때는 그 증거를 제시할 수 없다는 말과 일맥상통하는 말입니다. 그런 발언은 역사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되고 그래서 역사적으로 의미 없는 주장이 된다는 것은 분명한 일이다. 역사의 본질을 원인과 결과에 닫혀진 인과 체계로 규정하는 실증주의적, 기계주의적 역사관 앞에서 실증주의적, 기계주의적 역사관은 다분히 현대 오늘날의 일반적인 역사 아, 이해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런 역사관 앞에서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셨다는 주장은 모든 세계 경험과 모순되는 초자연적인 개입의 신화로 여겨진다. 그러나 몰트만에 따르면 그래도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이 다른 범주에 의해서도 신학적인 범주가 아닌 다른 일반 역사학적인 범주, 용어로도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역사 속에서 일어났기 때문이 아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이라고 일컬어질 수 있는 것은 그 부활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또 살아가야 할 이 역사를 만들기 때문이요. 그것이 미래의 사건을 위해 길을 열어놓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종말론적 미래를 열어놓기 때문에 역사적이다.
위르겐 몰트만이 쓰고 부족한 제가 번역했던 희망의 신학 대한기독교서회 이천십칠 년판 이백삼십일 쪽 이하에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알게 되셨죠? 이 두 유튜버가 착각하거나 오인하거나 혹은 악의적으로 왜곡하는 중요한 내용은 바르트가 예수의 부활의 사실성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현대 역사학의 잣대로 범주로 파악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 이런 입장을 몰트만도 계승하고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교묘하게 괄호에 있는 그것을 빼버리고 오직 그냥 부분적인 것만 선택하여 바르트가 부활을 부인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매우 잘못된 실수이거나 악의적인 왜곡입니다. 이걸 흔히 뭐라고 말합니까? 선택적 지각의 오류라고 말합니다. 즉 오른쪽에 인터넷에서 따온 그림이 있는데요. 인간의 뇌는 정보량이 한정되어 있어서 듣고 싶은 말을 더 잘 듣는 경향이 있어요. 듣고 싶은 말만 골라서 선택적으로 듣는다는 거죠. 어, 확정 편향증과도 비슷한 표현입니다. 이 현상을 심리학적 용어로 선택적 지각이라고 해요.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 두 유튜브는 여기 가로에 있는 부분을 선택적으로 빼버려요. 그들의 실수인지 그들의 의도인지 이전에 어떤 학자가 그렇게 교묘하게 악의적으로 왜곡해서 소개했는지 그 기원, 그 원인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원에 똑같이 이 부분을 빼버렸습니다. 이 사건의 발생에 대한 오늘의 역사학의 의미에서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그런 증거는 제시되지 않으며 제시될 수 없었고 분명히 제시될 수도 안 된다. 오늘의 역사학적인 의미, 영어로 보면 역사학의 용어로는 부활에 대한 증거를 제시할 수 없다는 말이었는데 그 부분을 빼버리고 이 사건에 대한 부활에 대한 증거는 제시되지 않고 제시될 수도 없었고 제시될 수도 안 된다라고 이렇게 아주 선택적으로 어떤 부분을 문맥을 골라서 이렇게 지각하거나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선택적 지각의 오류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볼 때 저는 가끔 이런 문장, 시편 십사 편 일 편의 문장을 소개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만약 이 문장에, 이 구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이란 말을 위에 있는 두 유튜버처럼 빼버리면 성경이 바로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하는 성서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수많은 증언으로 기록되어 있는 성서가 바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 말을 한다는 겁니다.
이처럼 음, 앞뒤 저 좌우 문맥을 생략하거나 의도적으로 빼버리고 특정한 부분을 골라가지고 상대방을 공격하는 이런 태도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잘못이고 어떻게 보면 야비하고 아주 잘못된 아주 사기적인 수법이죠. 사기적인 표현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알게 모르게 이런 실수를 범하기가 쉽습니다. 어떤 문장이나 어떤 사람의 주장을 어, 이해할 때 앞뒤 문맥, 그 배경, 시기, 의도를 충분히 파악하고 복합적으로 총체적으로 파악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하나의 부분만 똑 따서 이해하게 되면 많은 오해와 왜곡과 날조가 생긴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어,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두 유튜버는 아마 자신의 실수라기보다도 이 문장을 처음 소개한 어떤 악의적인 어, 교수나 목사의 논문을 보고 그걸 그대로 그냥 베껴서 어, 확인하거나 검증해보지도 않고 주장한 것 같아서 안타깝고요. 그들도 피해자라는 느낌이 듭니다. 오늘날 바르트를 공격할 수 있고 비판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의도적으로 왜곡하여 비판하는 수많은 학자들, 목사들을 볼 때 참 딱하고요. 참 불쌍하고요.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잘못에 여러분도 함께 알게 모르게 휘말려 들지 않도록 제가 바쁜 시간을 내어서, 은퇴 후에 바쁘지는 않지만 소중한 시간을 쪼개어 여러분에게 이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바르트는 결코 부활을 부정한 적이 없고 부활의 역사성을 현대인의 부사, 역사성의 의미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서 강력하게 변증하고 있음을 보아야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바르트는 부활을 부인하는가 이어 이틀 만에 또 어, 이 내용을 보완하는, 다시 검증하는 영상을 제작하여 여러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예수 부활의 그 강력한 사실에 대한 희망 속에서 여러분 어떤 절망과 죽음까지 이를지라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우리로부터 떼어놓을 수 없다고 강력하게 확신했던 바울처럼 모든 환경에서 능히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붙들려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